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세상에서 미소가 멋지고 향기나는 이야기를 전하는 저는 스토리텔러 이미향입니다. 아, 바야흐로 스토리텔링 시대입니다. 숨을 죽이고 눈이 반짝거리게 하며 귀를 쫑긋 세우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8개의 단어는 뭘까요? <laughs> 네. 자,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자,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고구마 양과 감자군이 연인 사이였어요. 자기야 사랑해, 자기야 사랑해, 자기야 사랑해, 자기야 사랑해. 늘 같이 다녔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렇게 길을 가고 있는데 저쪽에서 찹쌀떡 양이 보였어요. 찹쌀떡을 딱 보는 순간에 감자군은 눈이 동그래졌어요. 우와, 하얗다. 우와, 예쁘다. 멋지다. 곱다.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고구마 양이 너무너무 질투가 나는 거예요. 어? 예쁘게 뭐가 예쁘다 그래? 예쁘게 뭐가 예쁘다 그래? 네. 그런데 찹쌀떡 양이 이렇게 앉아있다가 자꾸 자신을 향해서 말을 하니까 창피하잖아요. 그래서 벌떡 일어나서 저쪽으로 확 가버렸습니다. 거기 앉은 자리에 뭐가 떨어져 있었을까요? <laughs> 예, 하얀 가루가 떨어져 있었겠죠? 그것을 본 고구마 양이 생긋 웃으면서 말을 합니다. 거봐, 화장빨이잖아. 거봐, 화장빨이잖아. 저는 지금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야기를 들려드릴 때 여러분께서 이렇게 집중하면서 몰입하셨잖아요. 왜 그럴까요? 왜 우리는 이야기에 집중을 하는 걸까요? 미국의 프린스턴 대학교에 유리 헬슨이라는 조교수가 있어요. 근데 신경과학연구소에서 이제 조사를 합니다. 실험을 해요. 무엇을 실험을 하냐면요. 한 명의 여학생이 자신의 그 졸업 무도회에 대해서 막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11명의 학생들이 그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그런데 말하는 화자와 듣는 청자, 그러니까 이 뇌에 연결이 일어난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Brain to brain coupling. <laughs> 영어가 좀 됩니다. Brain to brain coupling. 그러니까 연결이 되면서 말하는 사람의 어떤 생각이나 어떤 사고나 감정이 전달이 된다라는 거죠. 네, 이야기는 바로 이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토리텔링. 그렇죠. 스토리.
이야기. 이야기는요, 처음과 중간과 끝이 서로 연결되고 잇따라서 뚜렷한 줄거리를 이룬 말을 말합니다. 처음과 중간과 끝이 서로 잇따라서 연결되어서 어떤 줄거리를 이룬 말을 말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이 한편의 긴 이야기 아닙니까? 저는 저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딸이 하나 있어요. <laughs> 예, 제 딸아이가 2살 때 굉장히 심한 우울증을 겪게 됩니다. 남편과의 그런 불통, 그 다음에 시어머니와의 그 갈등, 그리고 어떤 주변의 여러 가지 환경 요인으로 인해서 제가 심한 우울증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 키친 드렁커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Kitchen drunker? <laughs> Kitchen이 뭐예요? 부엌이죠? Drunker 뭐예요? 술 마시는 사람이죠? 주부 알코올 중독자를 이루는 말을 kitchen drunk라고 하는데 제가 kitchen drunk였습니다. 술을 마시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어요. 그 정도로 큰 마음의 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우연히 한 편의 긴 이야기를 만나게 됩니다. 그 이야기가 뭐냐면요, 강아지 똥이라는 그림책입니다. 그 그림책을 이렇게 넘기는 순간 강아지 똥이 저와 동일시를 이렇게 이루면서 제가 감정이 똥과 같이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제가 어떤 그 이야기 속으로 이렇게 빠지면서 동화가 됩니다. 아, 띠글띠글 이렇게 굴러다니기만 하는 똥, 냄새 난다고 다 침 뱉으면서 가고, 그리고 정말 어떤 아무 쓸모없이 그렇게 그렇게 굴러다니기만 하는 강아지 똥. 저의 모습과 너무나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강아지 똥이 맨 마지막에 민들레 싹을 만나게 됩니다. 민들레 싹은 희망을 상징하는 거죠. 민들레 싹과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나옵니다. 너는 뭐니? 나 민들레 싹이야. 너 어쩌면 그렇게 예쁘게 생겼니? 나 예쁘지. 나 지금도 예쁜데 나중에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꽃도 피운다. 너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꽃처럼 누가 그렇게 만들어주셨니? 나 한 거 아무것도 없어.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시고 따뜻한 햇볕을 쬐어주셔서 나 나중에 그렇게 빛나게 되는 거야. 그렇구나.
하나님 정말 나쁘다. 너는 그렇게 예쁘게 만들어주시고 나는 왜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만들어주셨지? 그런데 똥아, 너에게 할 말이 있어. 너가 필요해. 너 지금 나한테 뭐라 그랬어? 너가 필요하다고. 너 지금 내 모습을 보면서 얘기해. 너 내 모습을 보면서 얘기하라고. 너 지금 나한테 뭐라 그랬어? 네가 필요해. 저는 그 한마디가 제 몸속으로 들어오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어떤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고 싶었어요. 저처럼 마음이 아픈 사람들, 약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장애를 가진 아이들, 그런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서 봉사활동을 하면서 마음의 치유를 얻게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건강하게 저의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이야기는 지금 잘 써내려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인생이 건강한 이야기로 지금 잘 써내려가고 계시냐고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 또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안데르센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내가 살아온 삶이야말로 내 인생 최고, 내 작품 최고의 주석이 되리라. 내가 살아온 삶이야말로 내 작품 최고의 주석이 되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숨을 죽이고 눈을 반짝거리게 하며 귀를 쫑긋거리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8개의 단어는 바로 이것입니다. 자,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자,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난 꿈이 있었죠. 버려지고 찢겨 남루하여도 내 가슴 깊숙이 보물과 같이 간직했던 꿈. 혹 때론 누군가가 뜬 물을 비웃어 내 등 뒤에 흘릴 때도 난 참아야 했죠. 참을 수 있었죠. 그날을 위해 늘 걱정하던 말하죠. 헛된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차갑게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언젠가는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해요.